놀이터에서 찍는 사랑과 힘, 그리고 분노.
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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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. 붐, 뜬, 뜨른.
뜬뜬뜨든.
뜬, 뜬, 뜨른. 너 뭐야, 찰싹! <laughs>
아, 잠깐만. 맞짱 드라마입니다. 시작!
너 뭐야, 찰싹! 찰싹!
야, 너 자꾸 그럴 거야?
싫은데 어떡해? <laughs>
이 둘은 지금 조, 서로 좋아하는 사이입니다. 너 자꾸 그러면 그러세! 어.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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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, 뜬, 뜨른.
뜬뜬 뜬뜬
뜨른, 뜬, 뜬, 뜨른.
뜬뜬 뜬.
병은 메르스입니다. 메르스 감기 같은 건데.
네? 가, 갑, 갑자기 못 뜬금없는 영화요? 못 뜬금없는 소리야! 뜬뜬 뜬 이병아 날 수 있습니다.
<laughs> 에?
그러나 하루가 진 후, 하루가 지난 후 바로 나왔다.
해야지. 아야, 이, 이거 일 화 아니야.
나왔다. 두둔
<laughs> 차를 타고 다닌다.
띵띵.
이야, 퍽!
어, 안, 애 안 맞았다. 한, 한편 어른이 된 후. 야,
응?
나 사실, 나 사실,
응.
어, 나 사실 고백할 게 있어.
뭔디?
나 너 좋아해.
응.
너는?
몰라. <laughs>
좋아한다고.
안 좋아해.
미친 새끼야! 오인가. 응, 됐고. 야, 나 사실 다섯 살에 태어난 게 아니고 유령이야.
응?
나 사실 유령이라고.
아! 출생의 비밀이 밝혀진다. 빰, 빰, 빠밤. 빰, 빰, 빠바밤.
너 그리고 너 나랑 결혼하면 확 죽여버릴 거야.
나이, 나는 사실 남친이 있다고.
미친! 누구네?
야, 내 얼굴 찍겠다.
미친!
얼,
아, 니가, 아, 니가 거기 위에 올리지 마라. 미친, 누군데?
바로 갈색이랑이야.
갈색이 너네 언니고 너네 가족이잖아.
가족도 아니고 바로 남자고 내 친구란 말이야. 찰싹.
그럼 어디서 니 유령을 때려? 그럼 너의 설마 나, 나, 나 남자친구?
맞아.
맞다.
너 지금도 사귀고 있니?
지금은 헤어진 지 십 년이 지났어. <laughs>
그니까 당신 사귀자고, 이 미친년아!
어, 나 재미없을 것 같아.
그래, 이 편에서 봐요.